시엠립의 아침입니다. 이렇게 절에 이렇게 승려들이 이렇게 다니고, 여기는 왓 프레아 프롬 로아시입니다. 아침이라서 청소하시는 분도 있고, 저기는 법당이고, 이렇게 이제 여기는 공작이 많이 있네요. 아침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옛날에 배 타고 이렇게 다닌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기록에 남겨놓고 도 있네요. 이렇게 또 정통 복장을 입은 사람을 이렇게 또 석상으로 해놨네요. 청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는 이제 소가, 코끼리가 아니라 소가 이렇게 있네요. 이것도 우리 그것처럼 납골당 같은 느낌이에요. 풀이 하늘에 이렇게 붕 떠서 날아다녀. 잠자리 같진 않은데. 여기는 이제 또 우리 뱀 같은 형상이 길게. 이거는 일본에 있는 그 뭐야, 그거랑 비슷한데, 갑바랑 비슷하게 닮은 것 같네. 여기는 이제 긴 뱀 같은 형상으로 이렇게 돼 있네. 일출 보려고 나왔는데 분명히 아침에는 좀 붉게 타오르는 일출이 있었는데 딱 나오니까 먹구름이, 구름이 잔뜩 꼈네. 그리고 사람들도 이제 오토바이 타고 이제 하나 둘 출근하는 사람도 있고, 등교하는 사람들도 있고, 운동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승려들은 이렇게 바쁘게 삭발 가는 건가? 강변 산책하는데 이렇게, 요거는 호랑이 같기도 하고 표범 같기도 하고, 여기 이렇게 악어석상을 이렇게 조성을 해놨네요.
이 강가를 따라서는 이렇게 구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걸어 다니네. 벌써 음악 들으면서 코끼리도 동상도 있네요. 여기는 시바 같은 느낌의 동상도 이렇게 자리하고 있네요. 옛날 얼마 충격받았으면 여기 이제 대포 쏘는 불상이 있어. 여기는 이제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사람들이 아침 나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아침 공원처럼 운동하는 곳이 있네. 이렇게 공원에 나오니까 즐거운 음악에 맞춰서 아침 체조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배드민턴 하시는 분도 있고, 역시 활기가 넘칩니다. 체조도 하지만은 여기서 이렇게 요가를 하면서 몸매 관리를 하시는 분도 있네. 야, 여기가 이렇게 조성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앙코르와트 가는 길이 이렇게 멋진 자전거 길이 있네요. 이 직선길로 쭉 가면 앙코르와트까지. 여기는 이제 대저택인데 경비원도 있고 조경도 잘 돼 있어요. 지금 이 시간에 이 길을 사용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 그래서 갓길로 해서 이렇게 산책 삼아서 걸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또 무슨 멋진 정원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또 공원인가? 주차장인 것 같은데? 대박. 공터네. 이 안에 또 집이 있네, 이렇게. 이야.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프레시아눅 애비뉴 길 따라 가지고 이렇게 럭셔리한 카페하고 멋진 마켓들이 이렇게 즐비하고 있네요. 거기도 이제 뭔가 여기는 정돈된 느낌? 그러니까 깔끔한 부자 동네 느낌이 나네. 근데 여기 풀 자란 건 뭐지? <laughs> 이 뭔가 저기 창문 깨진 것 같은데. 모니카 앙코르 호텔이었는데 이렇게 됐네. 옆에는 이렇게 또 멋지게 또 있고, 저 안쪽에도 깊이 뭐가 있네. 야, 여기 레스토랑하고 카페가 이쪽에 있고, 저쪽에 상가가 있고, 아마 저쪽에는 숙소하고 아마 레지던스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레지던스네. 또 KB 국민은행이 여기 와 있네요. 잘 지키고 있고, 이렇게 아마존 카페도 있어서 걷다가 더우면 어디 카페 이런 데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확실히 깔끔하고 조금 비싼 곳이라는 게 티가 나는 게 느껴지네요. 저기는 와, 안까지 들어가. 오, 안 보여. 안에 회전교차로네. 와. 연길이도 중국에, 여기 중국에 뭐 People to People Exchange year이래요. 중국 사람하고 캄보디아 사람하고 이렇게 교환을 한다는 얘기인가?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여기도. 뭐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니겠지만은. 여기 식사하는 게 많구나. 여기 세븐일레븐 있다. 편의점도 있고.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기다리고 있지?
One, one.
이거랑, One, two.
អានេះ two.
អានេះ1000ពូនេះ2000
អានេះ2នេះ1
이렇게 해서 해주시네.
ថតតែលក់តែលក់អត់ឲ្យថតទេណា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바나나가 맛있는 것 같아.
អត់ ឲ្យ លក់ថតទេណា ទៅលក់នេះកាត់ទៀត អ្នកលក់ អត់ទេអត់ឲ្យថតទេ
바나나 하나랑 이게 그러니까 4,000 리엘이에요. 4,000 리엘이니까
កម្ពុជាជួយឲ្យយោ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배고프니까. 엉컨. <laughs> 그래서 가다가 먹으면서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យេចេះខ្មែរ តាអត់
Would you like tuk tuk, brother?
<laughs> 여기 이제 툭툭 영업을 여기 대대하네. 일단 배고프니까 여기 지금 병원인데 병원 앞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구름이 너무 많이 껴서 그냥 구름이 하늘 위로 그냥 올라가 버렸네, 해가. 먹을 수 있는 건가 봐. 이렇게 해서 열매를 따가지고 나중에 뭐 하나 봐. 캄보디아하고 일본 기술교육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 뭐 하나 본데 입구가 되게 길어. 저 끝인 것 같은데. 가보고 싶은데 멀어서 포기. 걔 니가 갔다 와라. 테이블 있는데 아직 오픈 전이라서 여기서 잠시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아까까지만 해도 저기 앉을 데 많더니 앉을 데가 없어. 아직 이제 오픈 전이니까 재빨리. 요 바나나 구운 게 요게 2000 리엘. 여기 같이 뭐 주는데 뭐 하여튼 뭐 찍어 먹는 것 같은데 한번 찍어 먹어볼게. 뭐지? 찍어 먹는 것 같아 확실히 뭔가 바나나에다가. 달콤하면 코코넛 같은데? 따끈따끈한 바나나에. 표현하기가 어렵네. 그리고 요 빵은 요거는 또 이제, 요건 2000리엘이고 요건 1000리엘. 빵인데 무슨 빵인지 모르겠네. 이것도 바나나 빵인가? 아, 뜨거. 부드러운데? 밀가루하고 또, 코코넛하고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밀가루 그냥 해서 코코넛 빵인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겠다. 일단 바나나하고 같이 먹으니까 딱 맞네. 이게 딱 1,000원이에요. 1,000원. 3,000 리엘이니까 아침을 먹기 적당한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보니까 Teacher Training Center가 있네. 이거 칼리지라고 해가지고 저쪽에서 이 선생님을 육성하는 것 같아요. 저쪽에는 Teachers House라고 해가지고 숙소도 있고 이렇게 연수를 하면서 교육을 시키나 봐요. 여기가 이제 중심부보다 좀 대저택 그런 게 많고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청소도 해주고 관리는 하는데 저쪽에 빈집이 은근히 많이 있더라고요. 아까 전에 보니까 창문 깨진 것도 있고 파는 것도 있고, 그래도 이게 중요 병원도 저쪽에 있고 보면 나름 여기가 이제 중심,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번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코끼리 석상이 있고 여기는 식물원입니다. 절로 들어가는 건가? 여기 이제 곳곳에 그 식당이 있고, 여기 보니까 또 일본하고 관련된 거 아까 전에 Technical Teaching Center인가 뭐 있더니 여기도 두 개 있네요. 여기는 이제 유치원이라는데, 아이들이 저기 운동장에서 농구도 하고 배드민턴도 하고 뜀박질 하면서 놀고 있네요. 저렇게 이제 자전거로 이렇게 투어를 하는 것이 지금 저 틀림없이 앙코르와트 가는 사람들일 것 같아요. 자전거로 운반을 하네. 여기 식물관에 이렇게 또 free entrance네. 우리 또 공짜는 못 참지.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우와, 자전거 투어로 엄청 가네, 이 시간에. Free entrance인데 잠겼어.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이건데. 이쁘게 잘 해놨네. 꾸며놓기는. 과연 열려 있을 것인가?
열렸어. 열려있네. 비밀의 화원에 들어가는 느낌? 사실은 못 나갈 수도 있다는. 야, 이렇게, 오, 이렇게 이쁘게 물도 파놓고, 여기서 이제 관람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나 봐. 여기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일단은, 여기서 쉬었다 갈 수도 있고. 야, 굉장히 크네요. 이런 거는 우리가 흔히 다 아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이쁜, 여기 레스토랑도 있나 보다. 화장실 이용할 때는 여기를 가면 되네. Medicinal 약초도 있고, 화장실은 저쪽이고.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쪽에 이제 산책 삼아 가지고 이렇게 걸어 다니면 잘 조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연못도 있고. 야, 이 꽃들을 심어놔 가지고 나비도 이렇게 날아다니네. 근데 이렇게 뭐지? 열대 같은데 이렇게 꽃들이 많이 안 자라 있는 거 보면 조금 최근에 심은 듯한 느낌도 드네요. 콩 같은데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꽃들이 피니까 나비들이, 와, 여기 이렇게 나팔꽃이, 이 나팔꽃이 굉장히 크네. 대왕 나팔꽃인가 봐. 이렇게 이제 잠시 휴식도 취해 갈 수 있도록 방갈로식으로, 정자도 있네, 이렇게. 돌도 이렇게, 와, 나뭇잎 모양으로. 야, 여기 나팔꽃하고 옆으로는 다리들이 나무다리를 이쁘게 잘 해놨네.
와, 근데 이거 지금 진짜 일부 일부 끄트머리에 지금 이렇게 와 있는데, 야, 저 아까 전에 그 본 지도가 맞다 그러면 여기는 아주 진짜 구석탱이에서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또 지도가 나오네 저기. 아까 여기서 입구에 들어왔는데 아직도 여기. 그럼 저기 끝까지 갈라 그러면, 이야, 이거 엄청 넓네. 이렇게 길 들어오면, 아, 이렇게 카페가 있구나. 레스토랑이 이렇게 있네. 야, 이렇게 즐길 수 있으면서 지금 오픈 준비하고 있나 봐. 야, 여기 이제 식물원을 즐기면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와, 멋지네. 오, 정원이 이렇게 돼 있어. 외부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부도 이렇게 시원한 공간이 있습니다. souvenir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음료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 그러네요. 엉큰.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메뉴를 한번 볼게요. 이게 7달러 선에서 이제 8달러. 이 코코넛 밥도 있다. 그래서 Asian food도 있고 하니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음료는 그냥 3달러짜리도 있네. 음료는 이제 3달러, 2달러. 커피도 1.5달러면 되는 것 같아. 야, 여기 이름이 루카 카페라고 하네요. 엉큰. <laughs> 이제 마지막 한번 둘러보고, 여기서 이제 시간이 되면 여기 루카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고 가는 것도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덱이 있는데 뭐 기타 모양으로 돼 있어요. 야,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 요렇게 이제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요 작은 개울가를 따라 가지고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는 가볍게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큰 나무가 이렇게 잘려져 있네. 여기는 아직 조성 중인가 봐. 저기 여기 작업하는 사람 중에 누군가의 쉼터가 저기 마련되어 있네.
이쪽은 막혀 있고 다른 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이제 이동을 위해서 전기 카트도 있고, 잘 꾸며놨어요 보니까. 네, 또 forest garden이라고 숲길을 걸을 수 있게도 해놨네요. 공기가 참 맑은 것 같아요. 아직 여기, 근데 여기 들어올 때 모기 많으니까 모기약 꼭 바르고 들어오세요. <laughs> 계속 그 모기가 달라드네. 야, 저 끝까지 이제 연결이 되나 보다. 이리로 가 이제 앙코르와트까지 가면 좋겠는데. 숲에는 이렇게 또 활쏘기 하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활도 있고 과녁도 있고. Society. <laughs> 이런 attraction도 있네. 이렇게 십전 가운데. 새소리가 들리길래 뭔가 했더니 여기 닭 키우네. 닭장이 여기 있어. 오, 여긴 부화장소인가 보다. 인 줄 알았더니 저기 원숭이도 있네요. 오, 저기서 이제 재미있게 놀고 있네. 안녕. 한 마리인가 봐. 앙, 앙, <laughs> 앙. <laughs> 휴식 중인가? 저 한번 보여줘, 타는 거. 앙. <laughs> 새들이 키우네. 오, 저쪽에는 이제 하얀 거하고 끼리끼리 노는 것 같아. 여기는 이제 유색이고 저기는 하얀색이고 묶은 종류가 다른가 보다. 구분해놨네. 아, 여기가 입구구나. 이쁜 저 위에서 앉아갖고 지금 쉬나 보다.
한번 펼쳐봐 주세요. 완전 펼쳐봐 주세요. <laughs> 싫어? 꽁지가 근데 다 나간 것 같아. 얘네들은 그래도 좀 있는 거 같아. 팔갈이. 이렇게 동물원 구경도 하고 식물원 구경도 같이 하는 느낌이네요. 여기는 지금 문짝이 있네. 슬라이.
ចាសុខសប្បាយ
곳곳에 휴식 공간도 마련돼 있고 한번 둘러보기는 괜찮게 같네요. 나가는 길이 하나 있는데 보니까 이렇게 나오면 또 이 길로 앙코르와트 가는 길이에요. 여기 나무들이 일렬로 쫙 서 있는 거 보니까 요거는 이제 계획된 이제 조성림이네요. 보니까. 해가 오늘 일출도 보이지 않고 이렇게 있어서 더위를 데우고 있네요. 더. 이렇게 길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게다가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청소하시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여기 깨끗한 것 같아요, 주위가. 여기 보니까 Temple Ticket Control이라고 여기 들어가라고 돼 있네요. 여기서 뭐 하는 건가? ສະບາຍດີ. Hello? This is the Angkor Wat ticket? Five. Not here? <laughs> What ticket here? What ticket here? Ticket over there. Here is not? 아, 오케이. 아, 이쪽은 아닌가 보네. 티켓 저쪽으로 더 가야 되는데, 요 티켓이라고 돼 있어 들어왔는데, 이쪽이 아닌가 봐. 저쪽으로. 저쪽에서 이제 티켓 사서 가는가 봐. 아, 이 화장실은 여기서 이용할 수 있네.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이 티켓 사는 데가 따로 있다 그러네요. 전혀 몰랐는데. 그래서 이쪽 입구에서 이제 컨트롤 하는가 봐요. 그래서 저쪽에서 이제 티켓을 사는 줄 알았는데 티켓을 저쪽에서 확인만 한다 그러네. 그럼 인터넷으로 사는 게 훨씬 이익일 것 같긴 한데, 아, 인터넷으로 산다는 걸 생각을 못 했네. 그럼 이렇게 됐다 그러면 그냥 오늘 저는 입구만 갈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티켓 확인하고 간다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이쪽에서는 티켓 오피스가 아니네 보니까. 그럼 저기서 이제 티켓 확인만 하고 이제 이쪽으로 해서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일로 끌려가네. 저쪽에서 이제 티켓 체크를 하고 들어가나 봐요. 신 이득인 것 같아요. 생각 없이 왔다가. 근데 저 사람들이 장사로 들어가는데 저로 다 들어가잖아. 그럼 어떻게 된 거지?